있었습니다. 제가 정확한 기억인지는 모르겠는데 찾아보진 않았습니다. 제 기억에는 아마도 현대카드 광고였던 것 같은데요. 어, 이 광고를 기억하는 이유는 씨엠송 때문입니다. 어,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게 기억이 돋겠지만 제가 좀 부끄러워서 가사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노래 가사였습니다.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겨라. 어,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 씨엠송이었는데요. 어릴 때는 카드 광고를 하는데 왜 인생을 즐겨라 이렇게 노래하는지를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용카드의 개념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 보니까 이게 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인생을 즐기려면 돈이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당장 돈이 없어? 걱정 마. 현대카드가 있어. 현대카드로 인생을 즐겨. 이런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이 노래가 상당히 인기가 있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흥얼흥얼 댔습니다. 저도 지금도 멜로디가 다 기억이 나는데 어, 이게 인기가 많아지면 패러디도 많아지지 않습니까? 인터넷에 이 노래를 개사한 것이 올라왔습니다. 개사한 가사는 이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망하셨지 인생을 즐기다. 네, 같은 멜로디인데 몇 글자만 바꿨는데 전혀 다른 내용이 돼버리죠. 흥청망청 카드 쓰다가 인생 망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두 가지 말이 충돌하고 있죠. 어떤 사람은 인생을 즐기라고 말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오늘을 즐기기보다 미래를 준비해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역사상 가장 지혜롭다고 추앙받던, 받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인정받을 솔로몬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솔로몬은 구 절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가는 모든 날에 즐겁게 살지어다. 그러니까 오늘 설교 제목처럼 솔로몬은 인생을 즐겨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솔로몬이 인생을 즐기라고 말을 했으니까 우리 또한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요, 앞서 현대카드가 노래했던 인생을 즐기라는 그 말과 솔로몬이 인생을 즐기라고 한 말, 이 두 말은 문자적으로는 같을 수는 있지만 의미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교훈이 가진 의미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성도가 어떻게 인생을 즐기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솔로몬이 인생을 즐기, 즐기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솔로몬이 인생을 즐기라고 말한 이유는 아주 분명한데요. 바로 죽음 때문입니다.
어, 삼 절 말씀을요, 바른 성경이라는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일이 닥치니 이것은 해 아래서 일어나는 모든 것 중에 악한 것이다. 사람의 마음은 악으로 가득 차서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결국 죽은 사람들에게 가고 만다. 저희가 가진 성경에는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걸 풀어 얘기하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일이 닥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의미가 닥친다. 지구를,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는 결국 똑같은 결국을, 결말을 맞이한다, 이 얘기입니다. 어떤 일일까요? 바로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가난해도 죽고 부자도 죽습니다. 운동선수도 죽고요. 의사도 죽습니다. 시기는 다르지만 지금까지 그 어떤 사람도 어떤 방법으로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죽음은 정말로 모든 사람에게 평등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과 의학 기술로 생명을 연장한다고 해도 시기만 다를 뿐 결국에 맞이하는 결말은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죽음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죠. 할 수만 있으면 죽음을 늦추고 싶어하고 할 수만 있으면 죽음을 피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은 비참하기 때문이죠. 솔로몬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바른 성경 번역으로 함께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희망이 있으니 이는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솔로몬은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더 낫다 그렇게 말하죠. 이것을 인생으로 비유해 볼까요? 어떤 사람은 사자처럼 용맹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개처럼 비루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둘 중에 누가 더 나은가? 인간으로 치면 사실 쉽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처럼 비루한 인생을 지금껏 살아왔다고 하더라도 그 인생에는 아직 희망이라는 것이 남아 있습니다. 인생이 어쩌면 사자처럼 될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어쩌면 사자보다 더 위대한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죠. 꼭 사자처럼 되지 않더라도요, 개로서 하루하루 밥을 먹고 산책하며 누리는 행복이 사자보다 더 낫다는 것입니다. 죽은 사자는 아무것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이죠.
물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죽음은요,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렸는데 말할수록 콧물이 좀 차서 예, 죄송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성도가 가진 죽음의 개념과는 좀 많이 다른 것입니다. 성도에게 육신의 죽음이라는 것은 영원을 향해 나아가는 문입니다. 인생이 죽으면 끝이 아니고 영생 복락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나 일반적인 인생에서 말하는 죽음이라는 것은 끝이고 마지막이죠. 그리스도 밖에서 맞이하는 죽음은 끝보다 더 절망적이고 비참합니다. 당연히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일반인들에게는 더 큰 소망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오 절 육 절에서 죽은 자의 비참함을 더 명료하게 말하는데요. 죽은 자들은 알 수 있는 것도 없고 잊혀지고 사랑도 미움도 시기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살아있는 자들만이 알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미워할 수 있고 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또한 일반적인 세상의 관점에서 죽음을 관찰한 것입니다. 무언가를 느낄 수 있다는 점만 봐도 분명히 살아있는 사람이 더 나은 것이죠. 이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솔로몬은 죽음에 대한 묵상을 오늘 본문 속에서 많이 풀어놓는데요. 죽음에 대한 또 다른 묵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이 내용도 바른 성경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다른 것을 보았는데 빠른 경주자라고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지혜로운 자라고 음식을 얻는 것이 아니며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이 아니고 지식 있는 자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때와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람은 아무도 자기의 때를 알지 못하여 물고기가 재앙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덫에 잡히는 것처럼 사람들도 갑자기 들이닥치는 재앙의 때를 피할 수 없다. 죽음의 강렬하고도 비통한 또 다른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갑작스럽게 죽음이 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대체로 부유한 사람이 길게 삽니다. 거의 그렇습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그런 것은 아니죠. 작년에 연일 뉴스를 계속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깊은 바닷속에 있는 타이타닉호의 잔재를 구경하기 위해서 잠수함에 탔던 부자들의 이야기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나 탈 수 없는 잠수함에 탔고 그 깊은 바닷속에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재앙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시기를 정해두지 않습니다. 아무 때나 누구에게나 죽음은 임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방금 이야기한 것들을 정리하면요, 죽음은 모두에게 평등하게 임합니다. 모두 다 죽음을 피할 수가 없죠. 또한 죽음은 비참합니다. 살아있는 것이 비록 부정적인 것을 수반한다고 해도요, 산 것이 더 낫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때를 정해두지 않습니다. 언제든 누구나 죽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즐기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앞서 서두에 현대카드 이야기를 했었죠. 인생을 즐겨라. 현대카드는 세상을 향해 외쳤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은 한 번 사는 것이고 어차피 모두 죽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재산을 모아두어도요, 죽으면 끝입니다. 억만금의 재산이 무슨 소용입니까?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쓸 수 있을 때 쓰는 게 더 낫다. 없어도 쓰는 게 낫다. 인생을 즐겨라. 이것이 이런 말을 한 것이죠. 인생의 유한함 때문에 나온 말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를 인생, 내일을 위해 살다가 오늘 죽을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유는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기 때문에 인생을 즐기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즐기라고 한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즐겨야 할 내용, 그 대상이 세상의 목소리와는 다른 것입니다. 솔로몬은 세 가지를 즐기라고 권면하는데요. 먼저 칠 절에 음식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라고 말하죠. 술을 즐기지 않는 것이 성도의 기본 도덕처럼 되어 있는 한국 교회에서는요, 이 교훈은 좀 굉장히 거리가 먼 교훈입니다. 포도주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한국 성도가 뭐 많이 있겠습니까? 특히 우리 고신교단에는요, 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이 즐기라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몇 개 없습니다. 그 중에서 포도주 하나를 빼버리면 인생의 즐길 거리가 하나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너무 큰 타격 아닙니까? 그렇다고 지금 와서 와인을 마시는 법을 배워야겠습니까? 우리는요, 이 솔로몬의 교훈을 문자적으로, 표면적으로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포도주와 음식과 사랑하는 아내, 이 세 단어를 묶어야 합니다. 솔로몬 당대의 포도주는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일상적인 음료였습니다. 어, 솔로몬이 살던 이 지역에는요, 생수를 마실 수가 없습니다. 석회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물 대신에 포도주를 마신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주, 음식, 사랑하는 아내는 일상에서 가장 기본되는 것입니다. 가정을 이루고 가정이 함께 먹고 마시는 모습이죠. 솔로몬은 구 절에서 이 일을 위해서 평생 수고한다, 이렇게 말을 하죠. 평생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인생의 본질적인 사명이기 때문이죠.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것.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만드셨을 때부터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이 가득한 깨끗한 물과 아름다운 실과로 가득한 그 에덴 동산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먹고 마시고 나아가서 짝지어 주신 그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도록 하셨죠. 그리고 나서 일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일평생 일하면서 계속 먹고 마시고 사랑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랑이 가득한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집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할 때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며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이 서로 사랑하고 먹고 마시며 번성해가는 그 백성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온 땅에 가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일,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풍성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은 창조된 세계에서 마음껏 먹, 먹을 수 있었고 마음껏 마실 수 있었고 무엇보다 끝없이 아내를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아담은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일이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가 깨져버렸을 때 아담은 이 모든 즐거움을 잃어버렸죠. 먹고 마시기 위해서 땀을 흘리고 고통스러워하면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큰 상실은 아내를 사랑하는 일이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죄는 아담과 하와를 갈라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물으실 때 아담은 하와를 자신과 분리시켰고 모든 원인을 하와에게로 돌려버렸습니다. 하와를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 것처럼 마치 이혼하는 것처럼 떼어버렸죠. 결혼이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먹고 마시고 아내를 사랑하면서 즐거워하라고 교훈합니다. 그러나 죄악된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기 위해서 고통스럽게 일해야 하고요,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일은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취업난이 지속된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먹고 마시는 그 단순한 일도 사치처럼 느껴지는 젊은이들이 있죠. 결혼은 더욱 그렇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결혼한 후 속히 이혼합니다. 이혼하는 이유가 뭡니까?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결혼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너무 빈번하게 이혼하기 때문에 청년들은 어차피 헤어질 거 왜 결혼하냐? 결혼을 포기합니다.
모두가 죽고 마는 이 세상, 먹고 마시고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는 그 태초의 목적은 빛을 잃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일들은 사라지고 죄에 굴복하여서 자신을 위해 먹고 마시고 사랑합니다. 그래서요, 때로는 먹고 마시고 사랑하면서 즐거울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순간 괴롭습니다. 달콤한 것을 너무 많이 먹어서 병에 걸리고 술을 너무 많이 즐겨서 실수하고 이를 그르칩니다. 사랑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미 본래의 의미를 상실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나 서로 각자의 유익을 추구하다가 그 유익을 더 이상 주지 못한다고 판단하면 다른 사랑을 찾아 떠나는 것이 이 시대의 사랑입니다. 죄악된 세상 속에서 솔로몬의 권면, 먹고 마시고 사랑하며 즐거워하라는 이 권면은 도무지 실현될 길이 안 보입니다. 그런데도 왜 솔로몬은 이 땅에서 먹고 마시며 사랑하고 즐거워하라, 그렇게 즐거워하라 권면했을까요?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알면서 누구보다도 이 땅의 허무함을 잘 알았던 그 솔로몬은 왜 이런 권면을 했을까요? 솔로몬의 권면을 이해하는 열쇠는 팔 절에 있습니다. 팔 절에서 솔로몬은 의복을 항상 희게 하고 머리에 향기름을 바르라고 권면하죠. 그리고 팔 절 앞뒤로 즐거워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앞에서는요, 먹고 마시는 일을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하고요. 팔 절 뒤에서는 아내를 사랑하며 즐거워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팔 절 말씀이 중심입니다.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먹고 마시는, 마시고 사랑하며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팔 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의복을 희게 한다는 것은 깨끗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향기름을 머리에 바르라고 하는데요. 향기름은 그냥 기름이라고 번역해도 됩니다. 향은 그냥 번역할 때 그냥 덧댄 표현입니다. 그런데 팔 절은 이 깨끗한 옷을, 옷을 가끔 입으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항상 입으라고 얘기하고요. 기름을 머리에 바르는 일도 그치지 않게 해라. 바꿔 말하면 항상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모든 순간에 깨끗한 옷을 입고 모든 순간에 기름을 바르면서 살아가라, 이 말이죠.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이것은 본질적으로 구별되어라 라는 뜻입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 드리는데 구별이라는 것은 거룩입니다. 본질적으로 거룩해져라 라는 의미이죠. 여기 나오는 기름이라는 단어는 대제사장 위임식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옷에 발랐던 그 기름과 같은 단어입니다. 곧 구별시키는 기름입니다. 또한 항상 깨끗한 옷을 입고 있다면요, 그 사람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때가 묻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과 구별될 수밖에 없죠. 거룩, 구별은 본질적으로 우리 스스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부르셨을 때 백성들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됩니다. 부름받은 백성과 부름받지 않은 백성들 다르죠. 구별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거룩입니다. 따라서 팔 절의 구별됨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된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부르셨고 구별되게 하셨기 때문에 백성들이 이 거룩한 부르심 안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그 일이 다시 즐거워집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은혜 안에서 먹고 마시고 사랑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자기 백성들에게 먹고 마시고 사랑하며 즐거워하는 세상과 삶을 선물하셨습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죄로 인해 이 아름다운 나라, 이 복락이 깨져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복을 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부르셨고요. 그래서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사랑의 법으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실제로 열왕기 사 장, 열왕기상 사 장을 보시면 솔로몬의 때 백성들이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다고 합니다. 서로 너무 사랑하니까 평안하고 무화과 나무 아래서 포도나무 아래서 먹고 마십니다. 먹고 마시며 사랑하는 즐거운 삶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솔로몬 시대의 영광은요, 미래의 그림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더 찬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보다 더 위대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백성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에덴의 복락이 다시 주어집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며 즐거워하는 삶이 주어졌습니다. 그 모습이 사도행전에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먹고 마십니다. 또한 성도들 간에 사랑이 너무 가득해서요, 서로의 필요를 보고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 지체들을 채워줍니다. 아름답고 즐거운 잔치가 교회 안에 충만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가 임재했습니다. 에덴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우리도 먹고 마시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없는 자도, 아내가 없는 자도, 아직 결혼을 하지 못한 사람도, 먹고 마실 것이 부족한 사람도 교회 안에서는 먹고 마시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회복된 에덴 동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이 일에 한치도 부족함이 없는 날이 올 것입니다. 마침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죄의 영향력은 모두 사라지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그날에 우리는 온전한 기쁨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그 일만으로 가득한 나라에서 사랑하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부름받는 백성들이 모여서 영원토록 즐거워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죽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소망이 없죠. 그래서 한 번뿐인 인생을 즐기라고 소리칩니다. 어차피 소망 없는 인생 즐기기라도 하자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 모인 우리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사랑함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천국의 삶을 바로 시작할 것이고 재림의 때에는 완전하게 누릴 것입니다. 동시에 이 땅에서 그 완전한 천국의 잔치를 교회를 통해 맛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그 일을 더욱 많이 즐겨야 합니다. 교회를 통해 천국을 즐기면요, 먼 미래가 더욱더 소망하게 됩니다. 어쩌면 천국의 그 즐거운 삶을 여기서 예행 연습하는 것이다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먹고 마시고 사랑하기 위해서, 즐겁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어떤 수고를 해야 할까요? 교회로 더욱 모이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교회로 지어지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교회와 먹고 마실 것을 나누기 위해서 수고해야 하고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천국잔치가 베풀어지는 예배, 그 찬란하고 소중한 시간, 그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 수고해야 합니다. 예배야말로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자리죠.
예배 가운데 성찬이 베풀어질 때 우리는 영생의 양식이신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면서 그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복된 예배를 더욱 즐기기 위해서요, 우리의 다른 것들을 헌신하고 내려놓는 것은 결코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예배라는 복락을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얻었기 때문에 은혜로 우리의 것을 내려놓고 예배로 나아가 먹고 마시고 사랑하며 즐깁니다. 이 찬란한 복락을 사모하면서 예배 가운데 먹고 마시고 사랑하는 교회로 세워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